전기료 인상 여파로 경북 동해안 양식 어가들의 부담도 커지고 있습니다. 올여름 고수온 피해를 막기도 벅찼는데 폭등한 사료값과 자재비, 인건비까지 어민들은 이중 삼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송태웅 기자의 보도입니다.
포항 흥해읍 오도리의 한 양어장입니다. 육천 제곱미터 규모로 강도다리 치어 삼십삼만 마리를 양식하고 있는데 해수를 끌어오는 순환 펌프를 비롯해 산소 발생기, 냉동 창고 등을 사용하기 위해 이십사 시간 내내 전력을 가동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전체 생산비의 이십, 삼십 퍼센트가 오롯이 전기요금에 투입됩니다. 전기료가 오르면서 한 달에 나가는 요금만 백만 원 넘게 뛰었습니다. 올해 사월과 시월 한전의 두 차례 전기료 인상으로 양어장이 쓰는 농사용 전기도 일 킬로와트당 많게는 십 원가량 인상됐기 때문입니다.
양어장 같은 경우에는 전기가 없으면은 사실상 돌아갈 수 있는 부분이 이제는 없기 때문에 예, 앞으로 이제 계속 이렇게 상승되다 보면은 어, 어가에서도 이제 계속 유지할 수 없을 정도로.
전기료 인상이 뼈아픈 건 전반적인 운영사정 자체가 악화하고 있는 게 큰 이유입니다. 자재값에 이어 사료값이 폭등했고 인건비에다 코로나 사태로 일손 부족까지 겹치고 있습니다.
육상양식장은 물을 계속 퍼올라야 되거든요. 못 알아까. 전기는 스물네 시간 내 돌려야죠. 고위급여는 일정하고 사료비 오르고 전기세 오르니까 경영이 다 악화, 인건비 오르고 다 악화되지.
경북 지역의 양식 어가는 백여 곳, 대부분 전기료 인상 여파에 휘청대지만 특별한 지원 방안은 아직 없는 상황. 특히 양식장이 집중된 경북 동해안은 더 큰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HCN 뉴스 송태웅입니다.